어, 여러분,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지게 되면 어, 사람들이 가장 주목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대통령의 취임사를 전하는 시간입니다. 어, 대통령의 취임사에는 앞으로 국가의 방향과 또 나라를 대통령이 어떻게 이끌어갈지에 대한 어떤 비전을 이제 제시하는데요. 어, 예를 들면 나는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거나 아니면 우리 국민들에게 행복을 주겠다, 또는 적폐를 청산하겠다, 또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겠다와 같은 어떤 그런 방향들을 제시합니다. 어, 그리고 사람들은 취임식 이후에 대통령의 행보를 주목합니다. 대통령이 어디를 먼저 찾아가는지, 또 가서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하는지, 어, 그것이 모두 사람들의 이제 관심사가 되는 것이죠. 어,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취임식과도 같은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본격적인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 공생애 사역의 목적과 방향을 제시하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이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어, 광야에 가셔서 사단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광야 시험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누구를 의지하고 또 누구를 신뢰할 것인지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험에서 손쉬운 길, 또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능력을 과시하는 길 대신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이제 정말 메시아로서의 그 공생애를 시작할 준비를 다 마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예수님은 그 첫 사역, 또 첫 행보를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이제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첫 사역을 하셨던 그 공간이 어디였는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요한이 잡히시고 나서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렛을 거쳐서 이제 가버나움에 정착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세례 요한이 잡힌 이유는 이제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시면요, 어, 헤롯이 그 아내, 그 동생 빌립의 아내를 취한 일을 이제 헤로, 어, 세례 요한이 어, 비판했는데 그 일 때문에 이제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결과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어, 아마도 예수님께서 세례와 시험을 받으셨던 이 요단 강가를 떠나서 갈릴리로 이제 돌아오셨던 것은 어, 이런 위협을 피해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고향이었던 나사렛에 오셨고 후에 갈릴리 호수가에 있는 이제 이 가버나움에 이제 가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마태는 이것을 예언의 성취라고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시면 마태는 이사야서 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이 이사야서 구 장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이사야 선지자는 팔 장에서 이스라엘에게 임할 그 심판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는 메시아가 다시 오셔서 메시아가 가져올 그 새 시대가 무엇인가, 그리고 메시아가 가져올 그 구원이 무엇인가를 이제 선포하는데요. 바로 이 마태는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으로 가신 사건이 이 이사야 선지자가 전한 예언의 성취라고 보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십오 절에 보시면 스불론과 납달리가 등장합니다. 어, 이 두 지파는 갈릴리 지역을 차지했던 지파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나사렛과 가버나움이 각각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의 그 지역에 속해 있었다는 것이죠. 또 계속해서 십오 절을 보시면 마태는 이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 갈릴리 지역이 일찌감치 헬라화되어서 많은 이방인들이 이 지역에 살고 있었던 것을 뜻하기도 하지만 또 이 지역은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에게 멸시받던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첫 사역, 첫 행보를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신학적으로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향한 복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바로 오늘 예수의 첫 사역이 바로 이방인들을 위한 것이고 이 흑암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큰 빛을 보았다는 것은 유대인 독자들에게 매우 큰 충격적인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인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에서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제자들을 이제 부르셨습니다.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 예수님의 외침, 이 예수님의 선포는 세례 요한이 전한 것과 어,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전한 것과 예수님의 전한 이 메시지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죠. 세례 요한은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한 것이지만 예수님은 이미 지금 여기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그분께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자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의 실제였기 때문에 예수님과 더불어 이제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시작되었다는 것을 예수님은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그 나라를 함께 이뤄갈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 아들 요한과 야고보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만나시자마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부들은 곧장 예수님을 따라 나섰죠. 어, 여러분, 사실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을 보시면 이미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마태가 오늘 본문에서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고 또 예수님이 그렇게 요청하셨을 때 즉시 응답하고 결단한 것처럼 묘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시는 그 왕의 요청 앞에 우리는 즉각적이고 또 시급하게 그 부름에 응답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바로 예수님의 이제 진짜 첫 사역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을 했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 생명사역의 그 모토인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사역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생명사역은 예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실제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예수님의 질병 치유 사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죄의 권세를 이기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전하셨던 그 천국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뜻과 사랑이 무엇인지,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내 곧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온 지역에 퍼졌습니다. 그 결과 모든 앓는 자들, 각종 병에 걸린 자들, 중풍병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모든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앞으로 모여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고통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이 땅 가운데서 시작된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한 두 가지 정도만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그 나라를 살아가라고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첫 사역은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강한 자들의 나라가 아니라 약한 자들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힘과 권세를 가진 자들의 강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때로 힘을 가진 사람들이 불의마저도 정의로 둔갑시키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 이 실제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시작하시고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약한 자들을 부르시고 그 약한 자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통해 이루어가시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방인의 땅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신 것은 매우 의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위협을 피해서가 아니라 그 예언을 성취하시고 흑암 가운데 사는 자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을 비추기 위해서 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손쉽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자 하셨다면 지혜 있는 자, 유능한 자, 명망 있는 자들을 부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명의 어부들을 부르셔서 그들의 인생의 목적을 바꾸시고 고기 낚는 어부였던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또 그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이 세상의 룰대로가 아니라 나의 약함을 인정하면서 예수님의 도우심을 끊임없이 간구하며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무엇을 이루고 도전하고 성취하는 것, 예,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올 한 해 조금은 새로운 목표를 세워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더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것, 또 주님을 더 의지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관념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 삶으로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올 한 해 주님이 주신 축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 하나님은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사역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은 즉시 응답하여 결단하며 따라갔습니다. 이것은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결코 지체하거나 미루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사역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어떠함, 우리의 능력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같은 자를 쓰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그 하나님의 은혜이자 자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런 만한 능력이 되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그럴 만한 능력이 되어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그럴 만한 능력이 되어서 봉사하고 섬기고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격 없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 영광을 함께 맛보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에 우리가 감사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주님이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셨을 때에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서 그 일에 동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한 영혼이 살아나고 한 가정이 회복되고 이 땅이 변화되는 것을 보는 것은 그 누구나 경험할 수 없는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구정 명절도 지나고 정말로 정말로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우리는 다시 우리 일상의 삶을 시작하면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나와 같은 자를 부르신 것에 감사하고 또 은혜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이 새벽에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예수님의 사역인 이 생명사역을 우리 대구동신교회가 잘 감당하여서 지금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또 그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